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24일 수요일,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열왕기상 5장에서부터 시작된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야기가 앞선 8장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시작하여 7년여에 걸친 공사로 성전의 건물이 완성됩니다. 이후 성전 내 외부의 장식까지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약궤를 성전 내부의 지성소로 이동하며 성대한 봉헌식을 거행합니다. 이 봉헌식 현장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각 지파의 족장들을 비롯한 많은 백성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솔로몬은 봉헌식 현장에서 연설을 통해 성전 건축의 배경과 목적에 대해서 밝혔고, 이후 성전이 기도응답의 통로가 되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이렇게 모든 성전 봉헌식을 마쳤을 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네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는 성전 봉헌식 가운데 솔로몬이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을 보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후 그는 기브온에서 1000번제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꿈을 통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은 마치 그때와 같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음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성전 봉헌식 때 솔로몬이 기도하였던 것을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봉헌된 성전을 기뻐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그곳에 하나님 자신의 이름과 시선, 마음을 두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과 시선, 마음을 두시겠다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다는 것은 솔로몬 성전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같이 거룩한 곳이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또 하나님의 시선을 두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늘 주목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두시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함께하는 거룩한 만남의 처소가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솔로몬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이어 본문 4절 이하를 보면 축복과 저주를 사이에 둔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4절과 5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다윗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6절에서 9절은 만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끊어버려지고 던져버려지며 비웃음을 당하게 되는 재앙을 받게 될 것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반드시 망한다는 강력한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두 가지를 함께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주의 성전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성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하나님의 이름과 시선 그리고 마음을 영원히 성전에 두겠다. 이처럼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약속하는 거룩한 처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성전 개념은 구약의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정체성의 개념이 적용됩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을 보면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 밝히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성전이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주의 전 성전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이 갖는 정체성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는 주의 성전이 되어 거룩함으로 살아갑니다. 본문 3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 시선, 마음을 우리 안에 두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임마누엘의 주님과 동행하며 성전으로서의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순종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단순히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순종과 불순종은 생과 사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본문 4절에서 5절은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짐을 확증하십니다. 그러나 6절에서 9절은 불순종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재앙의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본문 6절을 보면 불순종의 태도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것. 둘째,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 셋째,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이것들은 각각의 태도라기보다 서로 연결되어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결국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결과는 비참함을 넘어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봉헌된 성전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을 보면 성전의 봉헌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순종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보여지는 성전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 거룩히 지어져가는 주의 처소입니다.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그 풍성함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로 거룩한 주의 성전되게 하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시선, 마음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복을 누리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